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 여성입니다. 오늘 문득 옛날 사진들을 보다가 제가 겪었던 일이 떠올라 이렇게 사연을 보내봐요. 저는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몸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이고요. 그런데 이런 몸매를 가지게 된 지 아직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미숙아로 태어났고 잔병치레도 잦았으며 전체적으로 많이 허약한 체질이었거든요. 어렸을 때는 항상 평균 체중으로 살아왔는데 약을 잘못 복용한 뒤로는 점점 살이 쪘습니다. 제가 복용한 약들의 부작용이 바로 체중 증가였거든요. 살이 찌고 나서 저는 세상이 뚱뚱한 사람들에게 얼마나 혐오의 시선을 보내는지 정말 뼈저리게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중여고를 나왔어요. 그때만 해도 통통한 수준이었죠. 대학교에 입학하니 정말 새로운 세계더라고요. 여중과 여고를 졸업한 저는 학교에 남자들과 같이 다니는 것만 봐도 너무 신기했어요. 같은 반에서 수업을 듣는 것도 정말 신기했죠. 저는 학교 생활에 무리 없이 잘 적응했습니다. 친한 친구도 많이 사귀었어요. 그중 가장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이름이 김민희라고 저와 사는 동네도 가까웠고 대화를 하면 할수록 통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많이 비슷할 뿐더러 심지어 식성도 정말 잘 맞아 급속도로 절친한 사이가 되었죠. 민희는 정말 귀엽게 생긴 친구였어요. 애교도 많아서 여자로서 친구로서 민희를 봐도 정말 귀엽다는 생각이 절로 드는 친구였죠. 민희는 정말 인기가 많았습니다. 여자 남자 가릴 것 없이요. 그러다 같은 과 남학생 한 명을 민희가 데려와서 저도 그 남학생과 점점 친하게 지내게 되었죠. 상현이는 정말 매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친구로 지내고 있는데 한 번씩 꽃 한 송이를 사서 저에게 건네기도 했고 저보고 예쁘다 귀엽다 이런 말을 굉장히 자주 해줬죠. 남자친구를 단 한 번도 사귀어 본 적이 없던 저는 그런 상현이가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하루 상현이는 제게 고백을 했습니다. 물론 저도 기쁜 마음으로 상현이와 사귀기로 했죠. 그렇게 반년 정도를 사귀었어요. 상현이는 제 마음을 잘 알아봐주고 다정한 남자친구였습니다. 그때까진 말이죠. 하루는 제가 스테로이드 약물을 처방받게 되었어요. 개인적인 건강 문제 때문에요. 그런데 스테로이드 약물을 먹으니까 몸이 엄청나게 붓기 시작했고 불면증도 생겼어요. 그런 부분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엄청났죠. 체중도 많이 증가했습니다. 점점 살이 찌는 제 모습을 거울로 확인하거나 작년에 입었던 바지나 치마가 더 이상 잠궈지지 않을 때는 비참해졌어요. 사람이 정말 한없이 우울해지더라고요. 저는 제 자신이 싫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처음으로 제 자신이 싫어졌었죠. 거울 보는 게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한번 늘기 시작한 몸무게는 짧은 시간에 제 몸무게를 구십 킬로그램에 육박하게 만들었습니다. 미니와 상현이 둘 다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미니는 괜찮다고, 너는 할 수 있다고, 무너지지 말라고 응원해줬고, 상현이는 이런 모습까지도 자기는 사랑하고 있으니까 우울해하지 말라고 저를 다독거려 주었죠. 두 사람의 위로와 응원을 받아 점점 밝아지려고 노력했죠. 절 위해 그렇게 말을 해주는 게 너무 고마웠거든요. 저는 그 말들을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던 친구 두 명이 제 뒤통수를 그렇게 칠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하루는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기로 약속한 날이었어요. 약속 장소에 먼저 도착해서 전화를 하고 있는 남자친구를 발견한 저는 남자친구를 깜짝 놀래켜 주려고 살금살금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다가갈수록 남자친구의 전화통화 내용이 들렸는데 내용이 이상하더라고요. 뭔가 남자친구의 목소리도 달달하고 하트가 뿅뿅 날아다니는 것만 같은 분위기였거든요. 나 이제 진영이 만나러 왔어. 너는 밥 먹었어? 라고 전화를 하고 있는 남자친구가 저는 조금 의아했습니다. 저는 방금 도착한 사람처럼 상현아! 라고 불렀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지나치게 깜짝 놀라며 어, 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누구랑 전화하고 있었어? 라고 물었더니 엄마랑 전화하고 있었다면서 말을 얼머부리는 겁니다. 그런데 엄마한테 어떤 아들이 너는 밥 먹었냐고 물어보나요? 거짓말이란 사실을 뻔히 알았지만 내색하는 게 너무 겁이 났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하며 남자친구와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러 갔죠. 카페에서 남자친구가 배가 아파 잠시 화장실을 가겠다고 자리를 비우더라고요. 테이블에 올려져 있던 남자친구의 휴대폰에 저도 모르게 손이 갔습니다. 최근 통화 목록을 열어보니 아까 전화를 하고 있던 상대가 내 사랑이라고 저장되어 있더군요. 진짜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바람을 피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사실보다 더 충격적이었던 건 그렇게 저장되어 있던 전화번호는 너무 익숙하고 낯이 익은 번호였어요. 바로 미니였죠. 머리가 띵하더라고요. 저는 서둘러 둘이서 주고받은 대화를 찾아 들어갔습니다. 거기서는 차마 입에 담기 힘든 얘기들로 가득했어요. 제가 살이 급속도로 찌기 시작했던 시기부터 둘은 눈이 맞아 연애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같은 과다 보니까 주위 시선들이 신경이 쓰여서 몰래 사귀고 있었죠. 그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내용은 미니가 남자친구에게 상현아, 너 진영이 언제까지 만날 거야? 라고 물어본 질문에 남자친구는 아, 나도 진짜 당장이라도 헤어지고 싶어. 근데 지금 진영이가 부작용 때문에 살이 쪘단 걸 학교 사람들이 다 알고 있잖아.
아, 지금 헤어지자 그래서 헤어지면 진짜 내가 뭐가 되겠어? 민희야, 조금만 기다려줘. 내가 미안해. 그런데 나도 진짜 미칠 것만 같아. 얼굴 보고 있으면 그만 좀 처먹으란 소리가 목 끝까지 올라오는 거 겨우 참고 있어. 진짜 돼지 같은 게 자기 몸무게 감당이 안 되는지 맨날 땀을 범벅으로 흘리는데 아, 진짜 내가 보기 힘들어. 길 걸으면 진짜 주위에서 수군거리고 손가락질도 하고 그래. 근데 그런 것도 안 느껴지나 봐. 낯짝이 두꺼운 건지 라는 거예요. 언제는 둘이서 저를 위로하면서 할 수 있다, 힘내라, 너를 믿고 있겠다 등등 말로 위로해주고 안아줄 땐 언제고 저 몰래 바람피는 것도 모자라 저를 끝도 없이 모욕했단 걸 아니까 화도 안 났습니다. 그냥 눈물만 주룩주룩 흘렀어요. 둘의 대화 속에서 저는 멍청하고 뚱뚱한 여자였고 남자친구에게 목매달고 사는 그런 한심한 사람이었죠. 차마 여기에 쓰지 못할 욕들이 무궁무진하더라고요. 잠시 읽었지만 그걸로도 충분했습니다. 마침 화장실에서 돌아온 남자친구는 저를 보자 바로 당황했어요. 다정한 목소리로 진영아, 왜 그래? 무슨 일이야? 갑자기 왜 울고 있는 거야? 라고 물어보더군요. 저는 아무 말도 없이 쥐고 있던 핸드폰을 보여주고 이게 뭐냐고 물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당황한 채로 굳었죠. 어, 어... 거리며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남자친구를 카페에 두고 저는 뒤돌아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방에 틀어박혀 펑펑 울었어요. 되게 감정이 복잡하더라고요. 수치스러웠고 자존심이 상하면서도 그럴 수도 있겠다고 합리화를 하고 있는 제가 너무 한심했고 비참했어요. 제 자신이 이런 꼴을 하고 있는 것도 미웠죠. 놀란 엄마와 아빠가 문을 쾅쾅 두드리며 밖에서 무슨 일 때문에 그러냐고 소리쳤지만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날부터 외출도 피하게 되었고 외출뿐만 아니라 방에서 나오는 일도 줄어들어서 방에서만 생활했어요. 스트레스에서 비롯된 우울증은 밤에 잠을 자지 못하게 만들었고 그런 스트레스로 인해 저는 폭식하듯이 음식을 이용해서 스트레스를 풀었죠. 그렇게 또 폭식을 해버린 저의 모습에 좌절을 했고 거기서 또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메비우스에 뛰었어요. 저로 인해 집안의 분위기도 점점 우울해져 갔습니다. 부모님은 대체 왜 이러는 거냐고 소리를 치시다 엄마 아빠 봐서 정신 차려주면 안 되냐고 애걸하시다가 함께 운동하자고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셨어요. 그 당시 저는 무언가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다시 딛고 일어나는 일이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되는 대로 살지 뭐 이런 마음이었죠. 그리고 제가 집으로 돌아간 이후로는 민희도 상현이도 더 이상 제게 연락을 하지 않더라고요. 상현이로부터 전해들어서 민희도 알게 되었던 거겠죠. 그렇게 몇 달을 흘려보냈습니다. 살은 더 쪘고 어느덧 백오 킬로그램이 되었어요.
그날도 어김없이 침대에 할 일 없이 누워 휴대폰만 하고 있었죠. 그런데 학과 동기인 여자애 하나가 제게 연락을 했더라고요. 나름 친하게 지내던 친구였어요. 요즘 뭐하고 사냐고 물어보길래 그냥 있지 라고 답장했더니 너 민이랑 상현이 사귀는 거 알고 있어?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 답장을 보고 있으니 아, 걔네들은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나 보구나. 사람 하나 바보 만들어 놓고 이제 대놓고 티를 내는구나 싶더라고요. 저는 모든 사실을 알고 학교에 등교도 하지 않고 바로 휴학을 했었습니다. 이어서 온 문자에 진영이 너 아무 말도 없이 헤어졌다며? 상현이가 그러더라. 민희가 그거 위로해주다가 만나게 된 거라고 하던데 진짜야? 정말 저 하나 나쁜 년 이상한 년으로 만들어 놓고 희희낙락할 걸 생각하니까 뭔가 정신이 바짝 차려지더라고요. 친구의 연락엔 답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오랜만에 엄마와 아빠와 함께 식탁에 앉았어요. 저는 부모님께 말을 했습니다. 엄마, 아빠, 저 운동할래요. 헬스 끊어주세요. 엄마랑 아빠는 뛸 듯이 기뻐하셨죠. 내가 뭔들 너를 위해 못해주겠냐며 지갑을 열어 카드를 주셨어요. 또 필요한 건 없냐는 말에 괜찮다고 말한 뒤 다음날 헬스장에 가서 결제했죠. 그리고 그날부터 미친 듯이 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런닝머신을 타는 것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살이 쪄서 무릎에 무리가 가서 다칠 수 있단 말에 뛰는 건 포기하고 살살 걸었어요. 그렇게 한 달을 걷기만 했습니다. 그런데도 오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 학교도 휴학했고 뚱뚱해진 이후 친구들도 안 만나기 시작했던 저는 남는 건 시간뿐이었어요. 저는 헬스장에서 살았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아침 먹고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한 후 집으로 돌아와 점심을 먹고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고 또 샤워를 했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 저녁을 먹었죠. 저녁에도 헬스장을 가는 건 힘들어서 그때는 동네 근처 산책로를 하루에 두 시간씩 걸었습니다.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걷기만 했죠. 그렇게 두 달을 하니까 제일 뚱뚱했을 시절 입었던 청바지가 제게 크더라고요. 희열감이 느껴졌죠. 점점 긍정적으로 변해가는 제 모습에 부모님도 물심양면으로 저를 지원을 해주셨답니다. 당연히 중간중간 저도 많이 무너졌어요. 그런데 그런 순간이 올 때마다 민희와 상현이의 사진을 쳐다봤죠. 독해지기 위해서요. 다들 잠든 시간 밤에 배가 고파 야식을 시켜 먹고 싶어질 때, 군것질이 하고 싶어질 때, 폭식이 하고 싶어질 때, 그렇게 제가 약해지는 순간이 올 때마다 둘의 사진을 보면서 견뎠습니다. 살을 칠십 킬로그램까지 빼는데 성공한 저는 부모님의 지원으로 요가도 함께 병행했어요.
여전히 하루 세 번씩 운동을 했지만 건강하게 빼려고 노력했죠. 식단도 완전 바꿨어요. 특히 스트레스를 받으면 음식을 먹는 걸로 해소하는 습관부터 고쳤죠. 기름지고 짜고 맵고 단 음식들은 멀리했고 닭가슴살만 먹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흘렀어요. 일 년 사이에 저는 백오 킬로그램에서 무려 총 육십 킬로그램을 감량했고 사십오 킬로그램이 되었죠. 정말 인간 승리 그 자체였어요. 저는 일 년은 멍청이처럼 일 년은 운동을 하면서 이 년이 넘는 시간을 휴학을 했었기 때문에 바로 복학을 준비했어요. 개강을 했고 저는 오랜만에 학교에 등교를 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화제의 주인공이 되었어요. 군대를 갔었던 동기와 같은 학년이라 반가워서 아는 체를 했더니 처음엔 저를 알아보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야, 나 진영이잖아 라며 제 이름을 말하니까 미친 거 아니냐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많이 달라졌다는 사실을 저도 알고 있었지만 눈앞에서 눈이 휘둥그레지며 놀라는 걸 보니 저도 좀 놀랐죠. 소문이 많이 났는지 학년이 달랐던 친구들도 저를 찾아와 예쁘다고 놀라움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다들 어떻게 뺀 거냐며 진영이 팔뚝 가늘어진 거 보라고 턱선에 베일 것 같다며 다이어트 비법 좀 알려달라고 물어보는 동기들 사이로 민희와 상현이가 보였습니다. 둘 다 놀란 표정으로 저를 멍하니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둘을 무시하고 친구들에게 둘러싸인 채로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 마음이 간사한 게 처음에 둘이 대놓고 만나기로 했다는 소식을 듣고 난 후에는 복수하려는 마음이 들진 않더군요. 그냥 제가 불쌍하기만 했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 시작한 다이어트였지만 막상 둘을 보고 있으니 기분이 참 미묘하더라고요. 다시 밝고 활기찬 나로 돌아왔어요. 한 학기를 다니면서 친구도 많아졌죠. 옆에서 어화둥둥 예쁘다 소리 들으니 자신감도 저절로 생기더라고요. 민희와 상현이가 사귄다는 소식을 알려준 친구와도 친해졌습니다. 종강을 기념하며 친구들과 술자리도 가졌어요. 그러다 한 친구가 묻더라고요. 상현이와 헤어진 진짜 이유를 말이에요. 이젠 괜찮다고 생각했었는데 갑작스레 들어온 질문에 갑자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술자리에 있었던 친구들이 남녀 가리지 않고 모두들 당혹스러워하며 한 명은 휴지를 뽑아서 건네주고 한 명은 왜 그런 질문을 한 거냐고 질문한 친구에게 한마디를 해주고 또 다른 친구들은 제 등을 토닥토닥 두드려주며 저를 달래주기 바빴어요. 그래서 저는 제게 있었던 일을 말해주었습니다.
개인적인 건강 문제로 스테로이드 약을 복용했고 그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 갑자기 구십 킬로그램까지 살이 급증하였으며 그렇게 살이 많이 쪘단 이유로 남자친구였던 상현이가 저와 절친이었던 민희와 바람을 폈단 얘기까지 말이죠. 제가 어떻게 그 일을 알게 되었는지, 둘의 대화 내용에서는 어떤 말이 오고 갔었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말을 하고 싶었어요. 사실 부모님께도 제대로 된 이유를 말한 적이 없었거든요. 저도 근데 하소연을 하고 싶었나 봐요. 막힘없이 술술 얘기가 나왔습니다. 제가 말을 이으면 이을수록 친구들은 말을 잃어갖고 경악에 차 있었죠. 제 이야기가 끝난 후 누군가 미친 이라고 작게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 혼잣말을 기점으로 친구들 모두가 욕을 하기 시작했죠. 알고 봤더니 제가 휴학을 하고 난 뒤 제가 저희 과에서 이상한 소문이 났대요. 부작용으로 살이 쪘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남자친구한테 화풀이하고 소중한 친구한테도 스트레스를 푸는 그런 사람으로요. 게다가 일방적으로 제가 휴학을 해버리니 그 둘의 입에서 나온 말들은 기정사실화되었고 저는 욕을 먹었어요. 제게 안부를 물어봤던 그 친구는 엄청나게 친했던 사이는 아니었지만 직접 이야기를 나눴을 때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부를 물어보며 제게 사실을 얘기해 준 거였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른 뒤에 드라마틱하게 복학한 저를 두고 뒤에서 말이 많았대요. 여전히 저를 색안경 끼고 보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치만 신기하긴 해서 옆에 와서 말을 걸고 그랬던 거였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악랄하지도 못되지도 않고 오히려 내성적이고 소심하고 착하단 생각이 들어서 제 옆에서 친구가 되었던 거였어요. 실제로 같이 놀다 보니까 자기들이 들었던 사실과 달라 보여서 물어볼까 말까 하다가 큰맘 먹고 제게 과거를 물어본 거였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많은 위로와 신뢰되는 질문을 해서 미안하단 사과를 받으며 술자리를 마무리했어요. 학기를 마치니 바로 방학이었는데 방학에도 친구들을 많이 만나서 여행도 가고 놀러도 다니며 즐겁게 지냈죠. 이렇게 지내던 와중 어느 날 갑자기 상현이로부터 연락이 한 통 왔습니다. 잘 지내고 있냐고, 많이 예뻐졌다고 말하면서요. 한번 얼굴 보고 만나서 이야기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얘기를 친구들에게 해줬습니다. 친구들은 하나같이 불처럼 화를 냈죠. 그러더니 진영아, 안 되겠다. 너한테 있었던 일 우리가 다른 사람들한테 말해줘도 돼? 아니 진짜 뻔뻔한 것도 어느 정도가 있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와, 나 진짜 민희랑 상현이 둘 다 그렇게 안 봤었는데 너무 심하잖아. 라는 한 친구의 말에 모두 맞는 말이라며 뻔뻔히 고개 들고 다니는 것도 어이가 없다면서 맞장구를 쳐주었죠. 저도 어, 난 사실 별 상관없어. 어차피 지난 일이고 내가 그때 모르고 넘어갔다면 더 오랜 기간을 기만당하며 지냈겠지. 오히려 그 둘 때문에 내가 독하게 마음먹고 살을 뺄 수 있었던 거라서 어쩔 땐 고맙기도 해. 라고 대답했어요. 애들은 속도 좋네라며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죠. 그날부터 제게 있었던 일이 학과 동기들한테 아름아름 퍼져나갔습니다. 그 이후로 욕을 진짜 많이 먹었나 보더라고요. 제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분노해 주었고 면전에 대고 욕까지 대신해준 사람들도 있었죠. 다음 학기가 시작되어서 학교에 가게 되었는데 첫날부터 민희와 상현이를 딱 하고 마주쳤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둘의 표정이 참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잠시 이야기 좀 하자는 민희의 말에 제 옆에 있던 친구들이 대신 화를 내주며 쫓아냈거든요. 저도 그냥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무시했어요. 그 이후로 뒤에서 쑥덕거리는 시선이 무서웠는지 민희와 상현이 둘 다 휴학을 했더라고요. 이렇다 할 복수를 한 것은 아니었지만 제가 괴로웠던 마음의 백분의 일은 돌려준 것 같아서 나름 통쾌했어요. 그 뒤로 둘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아마 어딜 가든 잘 살지는 못하기를 바라고 있어요. 저는 지금은 다시 살이 조금 쪄서 사십팔 킬로그램이에요. 그래도 최대한 오십 킬로그램는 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당시 제 옆에 보디가드처럼 서 있었던 친구와 알콩달콩 연애도 하고 있어요. 살쪘을 때도 참 예뻤다는 남자친구와 내년에는 결혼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 행복하기만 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문득 사진첩을 뒤져보니 가장 우울했던 시기에 찍혀있던 뚱뚱했던 제 사진을 보고 있으니 참 많은 생각이 드는 밤이라 이렇게 글을 적어 보내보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다이어트를 할 때 저처럼 독해지세요. 그래도 있는 그대로의 스스로를 사랑하려고 노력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